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
출동 갑니다. 안에 든 것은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다른 데로 가지라. 자? 후후. 어허, 내가 로드킬을 하다니. 집은 좋지. 큰 집이면 더 좋고. <laughs> 마구 뛸 수 있잖아. 거기서 뭐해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러는 게 맞나? 작전 완료. 어, 이런. 순간이동? 가끔은 사람들의 환호가 그리워. 어딜 가려고? 흑! 다른 데로 가지라. 응? <laughs> 어, 내가 로드킬을 하다니. 흑! 나보다 빨리 가면 안 되지? <laughs> 속도 체크! 너 폭풍이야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폭풍이야? 안에 든 것은? 어이, 속도 위반! 잘 쓸게. 어딜 가려고? 뭐가 있을까?
음, 두근거려. 속도 채! 미안해. 귀여운 애였는데. 과속이야? 아이, 속도 위반! 너 과속이야? 일이 안 풀릴 땐 한숨 자주는 것도 방법이랬는데. 지금부터 라스트 스퍼트야! 잘 쓸게. 피스톨 패닝! 어, 아니, 완료! 이거 우리 집에도 하나만. 응? 여기부터 저기까지 뛰어볼까? 어, 음, 이런. 잘 쓸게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하나만, 응? 조용한 곳이구나. 시간이 멈춘 것 같아. 아, 속도 위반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이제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.
두근거리는데? 차! 어, 내가 로드킬을 하다니. 흑! 신기한 게 많네. 낯설어. 워터바이크 타기에 딱이겠어. 두근거리는데? 차! 아, 속도 위반! 못 알아듣겠지만 고의는 아니었어.
안에 든 것은? 나보다 빨리 가면 안 되지? 어, 음, 이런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좋아, 달릴 준비는 모두 끝났어. 못 알아듣겠지만 고의는 아니었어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어떤 카드가 좋아? 야! 자, 달려볼까? 내 춤추는 실례할게. 완료! 나보다 빨리 가면 안 되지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.
뭐, 병원 신세 지는 사람 많이 보긴 했어. 이대로 간다. 응? 어, 음, 이런. 야! 아, 속도 위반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.
너무 과속이야! 속도 체크! 이런 게 맞나? 헤이차! 넌 과속이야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즐겁지 않다고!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일 등인 거야? <laughs> 기분 좋은데?